어제 우리 이거 했었죠? 어제 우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갔죠? 이걸 좀 응용을 할 겁니다. 오늘 응용은 요거를 대략 사 센티미터 내지 오 센티미터를 갔어요. 이거를 두 가지를 할 거예요. 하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짧게 가는 거. 여기서 삼 센티미터만 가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길게 뽑아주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길게 뽑아주는 거. 이 두 가지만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팔 밀리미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 그냥 대충 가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만큼은 빼는 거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우린 이렇게 되면은 눈썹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남겠죠? 자, 이거를 여기를 자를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움직여요. 그쵸? 자, 여기서 이렇게 뺄 거예요. 이렇게 빼죠. 자, 그러면은 연습을 짧게 가는 거, 짧게 가는 거, 요, 요 응용법을 여기다 대입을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는 두 번째나 세 번째 아무거나 연결을 이렇게 가는 겁니다. 똑같은데, 예. 자, 여기도 연결 가도 상관없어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오죠? 앞에는 하나, 둘, 셋, 넷. 이 다음 디테일은 나, 나중에 하고, 자, 이제 길게 뽑은 거 똑같이 팔 밀리미터예요. 자, 앞에 살짝 빼고 여기서 여기로 갔죠? 자, 이렇게 뺐어요. 자, 길게 빼는 거 이 상태에서 여기서 살짝 이렇게 왔죠? 예, 이렇게 왔으면은, 자, 길게 빼는 거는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뺐죠? 그러면 여기서 영 끝까지, 여기서 끝까지 중간, 여기서 연결, 여기서 연결. 자, 여기서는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여성 눈썹, 남성 눈썹이어야 돼. 그러면 이거 간단해. 여기서, 여기서 요렇게만 더 올라오면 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디테일은 하나, 둘, 셋. 디테일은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뭔 뜻인지 아시겠죠? 여성 눈썹, 남성 눈썹 간단하죠? 여성 눈썹 이렇게 우리는 공부할 건데 여기를 자르는 거야. 여성 눈썹 할 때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할 거예요. 이렇게 자, 자를 거야. 요, 요거, 요거 나중에 생각하고 그냥 일자로 갑시다. 지금 머리 아프니까 그냥 일자로 연습해요. 자, 이렇게 갈 거예요. 이거를 여기를 커트를 한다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오잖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오는데 여러분은 지금 안 돼요. 이렇게 오는 거잖아요. 자, 여기서 남성 눈썹은 똑같이 가는데 여기서 커트는 했지만 커트는 했지만 여기서 그냥 여기까지 올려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올려준다고. 간단하죠? 자, 여기서 남성 눈썹은 이렇게 올려서 살짝만 올려준 거야. 여기 부분. 연습은 이 상태로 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상관없어요. 짧게 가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갔으면 여기서 연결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뭐지 뭐예요. 자, 이 부분 나중에 이렇게 쳐주면 되는 거야. 자, 남성 눈썹. 자, 길게 갈 거야. 남성 눈썹. 자, 하나, 둘, 셋, 넷. 길게 뽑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길게 뽑았죠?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끝까지. 에, 연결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다가 디테일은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죠? 연습은, 어제 연습은 요렇게 둘, 셋, 넷 이렇게 했지만 요거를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더 짧게도 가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도 돼. 여기서 그럼 여기서 더 길어지겠죠. 요거 한번 응용해 보세요. 밑에는 생각하지 마세요. 요거 응용해 보시고요. 내일은 머신으로 할 수 있는 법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